자, 이제 십구 연승입니다. 자, 한 판만 더 이기면 이자 봅니다. 오늘 이자 봅니다. 제발 오늘 이자 보고 끝내자. 제발.
저 불어오는 바람 속을 헤치며 우리는 언제나 힘차게 달린다. 그 어떤 어려움이.
와, 안 썼어. 큰일 날 뻔했다. 와. 아, 씨. 와, 안 썼어. 큰일 날 뻔했다. 와. 치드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깐만. 자신 있어요? 어, 무난하게 하죠. 제가 커버해드림. 내가 커버해줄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근데 뭔가 여기 애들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우리 보라요. 오백 승, 오백 패. 신형도 오십 퍼센트. 가자. 자, 제발, 제발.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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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이거만 이기면 된다, 제발. 제발, 이거 이기면. 이거만 이기면 일단 우리 시은 형님 미션도 성공. 이십 연승. 상대 종족 중요하다. 아, 투토스, 씨. 진짜 나 토스 쓰기 잘했다. 진짜. 만약에 나 테란이 이랬으면 자리도 지금 최악이고 절대 못 이긴다. 아, 더블. 아, 체드론 하나 할걸. 아, 체드론. 아, 체드론 하나 할걸. 아, 까비. 아, 체드론 하나 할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삼토스인데 더블이 둘이야? 미쳤네, 이것도 진짜. 아, 체드론 하나 할걸. 아, 괜히 말렸어. 아, 그냥 끝나는 건데. 아, 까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피지컬로 셋이 한번 털어보자. 피지컬로 셋이 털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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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유해. 이샤투 지하우스 내 목숨을 아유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가오가라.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오, 오케이. 저그들 시간 많이 벌어줬다. 히드라찍. 시간 많이 벌어줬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게 클래스입니다. 오케이? 드림팀 참교육! 와우! 이거지, 씨! 개 털었다, 그냥, 그냥 영혼까지. 와, 이 판, 씨. 그냥, 그냥 보내버렸네, 그냥. 와. 어, <laughs> 그냥 혼자 다 털었어요, 그냥. <laughs> 나 나이스! 토스 찬스 안 썼으면 진짜 큰일 났다.
업그레이드
만약에 저거 떴다. 이거 저거 떴으면 sunken 막 다 끝났어요. 아, 큰일 날 뻔했네, 씨. 멘탈 나갔지, 이렇게 지면.
업그레이드 완료.
와, 진짜 이십 승을 향한 갈망이다. 나의 갈망. 무효 한 개 썼습니다. 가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마무리까지 깔끔. 어, probe 잘 빼네. 오케이, 그래도 뭐. 아홉 시 월! 자, 구라칩니다.
구름에 의하여
이 판은 구라쳐도 인정? 이 판은 구라, 이 판 구라쳐도 될 것 같아요. 예. 구라쳐도 될 것 같습니다. 와, 한시에 포토 지은 거 봐. 와, 극혐이야. 자, 드랍 좋아요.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형, 내가 먼저 정찰병 보낼게. 드랍 먹힐지 안 먹힐지. 자, 먹힐까요, 드랍이? 어, 안 돼, 안 돼. 형, 드랍 안 돼. 드랍, 아, 드랍 안 돼. Drop no, drop no. 어, 야, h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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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 Hell! 야, help me, help me! 야, 잠깐만, 나부터 살려! 야, 나, 나 살려줘야지, 형들. 자, 잠깐만, 형들.
살베 템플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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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집 갈 게 아니라 나 좀 살려줘라, 좀.
그리고 에너지가
아. 혼자 다 했는데, 진짜, 씨.
교전 중입니다.
야, 좀 살려줘라. 와, 진짜, 씨.
업그레이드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와, 그냥 버려버리네. 아, 온다, 온다, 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ughs> 온다, 온다. 오케이. 야, 나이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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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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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놀랬네. 바로 오는 줄 알고. 어? 그렇지. 나이스. 이십여섯.